안녕하세요. 영상자서전 중수이야기 10번째, 낮에는 공원에서 밤에는 교회에서 원리부흥회를 하다입니다. 청주시 문화동 103번지 청주교회는 도청 소재지 교회로서는 전국에서 첫 번째로 건물을 매입하여 봉헌해 드린 교회여서 1호 교회라고도 했습니다. 당시 충북의 모든 식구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정성을 모았고, 저도 학생들과 같이 연필 비누 장사를 해서 작은 정성이지만 동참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참부모님께서도 무척이나 기뻐하시고 헌당식에 직접 오셔서 많은 말씀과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그 후에도 자주 오셔서 식구 배구 대회도 주관해 주시고 434 축복 후 탕감봉 행사를 오셔서 직접 주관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참 부모님께서 오실 때마다 저는 부모님 모실 방을 밤을 새우며 도배를 해서 부모님을 모셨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때로는 청주에서 가까운 미원면에 꿩 사냥을 하시기도 하셨는데, 그때마다 지금은 성화하신 이명정 회장과 저는 100여 미터 양쪽 앞에서 꿩을 몰아 날려드리면 아버님께서 꿩을 사냥하셨습니다. 68년 2월 22일 430상 축복을 받고 곧바로 청주로 내려와 지구전도 부장으로서 충북전도의 획기적인 기회와 역사를 만들고 축복의 은혜에 보답해 드려야겠다는 결심으로 낮에는 공원에서 밤에는 교회에서 원리 부흥회를 하기로 결심하고 실천했습니다. 지금도 있는 청주중앙공원에 칠판을 걸어놓고 우리 학생 청년 식구들이 큰 소리로 성가를 불러 행인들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고 저는 목청 높여 원리 강의를 했습니다. 그날 밤에는 교회에서 원리 강의를 정성껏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동참하게 되었고 학생이나 청년 많은 식구가 일심동체가 되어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때 동참했던 학생, 청년, 식구님들의 모습을 생각하면 눈물이 솟구칩니다. 430상 축복이 있었던 직후라 새 식구 원리 수련회를 매주 하였습니다. 그리고 청주역에서도 칠판을 걸어놓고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 식구님께서도 잘 아시는 당시 충북대학교 교수셨던 배대식 교수님과 사모님, 그리고 430 가정이신 장민영 회장도 충북대학교 교복을 입으신 채 열심히 동참하셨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68년 하계 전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멋지게 역사에 남을 족적을 남기자라는 취지로 결의하여 학생들이 총동원하자는 구호 아래 학생 40명이 충북 진천으로 동원되어 활동하기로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청주에서 진천까지는 70리가 넘습니다. 그 70리 길을 야간 철야하면서 도보행군하여 가자 결심을 하고 7월 20일 각자 저녁을 먹고 청주 덕성국민학교에 집결해서 기도하고 진천을 향해 행군하여 갔습니다. 전하 학생들의 그때의 심정은 상상을 초월하는 각오와 열정으로 가득 차 힘든지도 모르고 은혜롭게 행군을 했습니다. 가는 도중 진천 사석교회에 들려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출발하여 새벽녘에 진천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이튿날 7개면의 학생들을 배치하여 떠났고 사광기, 김경수, 서재호는 임지 없이 순회사로 순회하며 학생들을 도와주도록 했습니다. 전도 기간 중 참 부모님께서 청주에 순회를 오셔서 저희는 전원 청주 참부모님 집회에 참석하여 많은 사랑과 격려와 말씀을 받았습니다. 특히 어머님께서는 특별한 위로와 격려의 말씀과 함께 미숫가루와 성초를 하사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집회를 마치고 진천으로 다시 돌아와 남은 활동기간 활동을 했습니다. 그때 진천 지역장님은 430가정 송태선 형님이셨습니다. 태선 형님과 그 사모님 두 분이 학생들을 친자식처럼 사랑과 배려로 보살펴 주신 은혜 지금도 생각하면 감사할 뿐입니다. 이호열, 김경수, 사광기, 이재홍, 이재승, 김종출, 유춘군, 유호성, 서재호, 사승기, 이범석, 이진석, 최병모, 나기호, 이윤자, 이묘수, 이복남, 이채희, 강순태, 이복희, 강명순, 이종남, 우종만, 김연수, 박용수, 그 외 이름을 모르는 분들과 함께 40명의 동지들은 영원히 잊지 못할 그 시대 그때의 섭리의 동지요 영웅들입니다. 그때 청주하면 또 하나 잊을 수 없는 간증 한 가지가 있습니다. 청주에서 서울 용산구 청파동 원본부 교회까지 걸어서 자녀의 날 행사에 참석하였던 잊지 못할 역사입니다. 청주에서 서울 청파동까지는 400리가 넘는 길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청주에서 출발하여 차량이 오가며 먼지를 날리는 자갈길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가 맹세를 눈물로 부르며 가을 추수가 끝난 텅 빈 들판을 바라보며 걸었습니다. 힘든 줄도 모르고 기쁘고 은혜로운 마음으로 오후 늦게 경기 수원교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자고 일어나 아침 밥상을 받았습니다. 하얀 쌀밥에 소고기 미역국에 생일상처럼 잘 차려진 밥상을 독상으로 받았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먹을 수가 없다고 사양을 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참 부모님께서 반찬 3가지 이상 잡수지지 않으셨고 전국의 식구들은 꽁보리밥을 먹으며 개척하던 시대인데 어떻게 하얀 쌀밥에 소고기 미역국을 먹을 수 있겠냐며 극구 사양을 했습니다. 밥상을 가지고 온 그 언니가 진심으로 설명을 하면서 우리 이진태 지구장님의 특별 지시입니다. 누구라도 우리 식구가 수원교회에 주무시고 가시게 되면 하얀 쌀밥에 소고기 미역국으로 잘 대접해 드리라는 특별 지시가 있으셨다며 기쁘게 맛있게 드셔야 한다며 호소를 하셔서 그 밥을 쏟아지는 눈물과 함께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수원을 다시 출발하여 서울을 향해 걸어서 청파동 원본부 교회에 무사히 도착하여 자녀의 날 행사를 마치고 무사히 청주에 도착하여 맡겨진 책임과 본분을 다하려고 노력하던 모습이 지금도 생각하면 눈물이 솟구칠 정도로 감회가 깊고 그리운 그때입니다. 저는 영상 자서전을 촬영하고 영상으로 내보내는 과정에 어머님께서 초창기로 돌아가야 한다, 초창기로 돌아가라는 분부의 말씀을 왜 하셨을까 하는 답을 얻은 것 같습니다.
두 번 다시 못 올 초창기, 불붙는 심정으로 물불을 가리지 않고 고생길을 자처하며 충정의 어린 충성을 다하면서도 오히려 부족함을 느끼고 죄송해서 어쩔 줄 모르는 심정으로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천리길도 마다하지 않고 도보행진을 하며 때로는 개밥을 먹고 때로는 칠판 위에서 단잠을 자면서 잠든 백성을 살리겠다고 몸부림치며 피와 땀과 눈물을 바쳤던 초창기의 심정과 전통을 그대로 상속받아 다시 일어서야만 하는 오늘의 통일교회임을 절실히 느끼며 초창기로 돌아가라는 참 어머님의 간곡하신 당부 호소라고 자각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11번째 이야기는 미숫가루 부대의 원조이신 이담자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